어서 오세요. 오늘 차가 좀 막혀가지고.
어서 오세요. 괜찮습니다. 원기 넘치느라 고생하셨는데 웰컴 드링크로 차 한잔 드릴게요.
감이랑 귤 중에 어떤 걸로 아시겠어요?
저는 귤이요. 아, 저도 감으로 할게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자, 잘 봐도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 중심이 되는 소재야. 때는 이천이십 년 한여름, 여느 때와 다름없이 수영을 즐기고 있는 한 아이가 있었어. 그 아이의 이름은 성수야.
그리고 성수.
그런데 갑자기
아이고 배야!
뭐야, 뭔데? 왜 그래?
아무 이상이 없던 성수가 갑자기 발작을 일으키면서 복통을 호소하기 시작한 거야.
아니, 아무 이상도 없는 아이가?
그래서 우리가 직접 성수 아버지를 만나면서 그날의 이야기를 들어봤어.
눈앞이 캄캄해지더라고요. 이렇게 건강했던 아이가 한순간에 선수를 그만둬야 할 정도로 아파져가지고.
다행이었던 건 성수 아버지가 화학공학 연구원이셨다는 사실이야.
그래서 성수 복통의 원인이 중금속 중독이라는 걸 알아냈어.
어떡해, 중금속 중독이라니.
다른 아이들에게도 더 이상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걸 원치 않았던 성수 아버지는 중금속 흡착제를 개발했어.
지금 이 공간에 중금속 흡착제 재료가 있는데 바로 뭘까?
혹시 설마 이걸로?
이거?
맞아, 바로 이 귤 껍질과 감잎으로 중금속 흡착제를 개발했어.
왜 하필 귤과 감이야?
생화피 폐기 시 환경오염이 발생되는 부산물이
매년 오 톤 정도 나온다고 해.
어, 돈이나? 그럼 처리 비용도 많이 들겠네.
맞아, 그 비용까지 해결 가능하니
일석삼조 아니겠어?
그러면 성수 아버지께서 어떠한 과정을 통해 중금속 흡착제를 개발했는지 영상을 통해 확인해보자.
먼저 탄닌산이랑 펙틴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탄닌산은 금속 이온과 배위결합을 해서 착이온을 형성하는 chelate 능력이 우수해. 이 능력으로 중금속을 흡착하는 거야. 또 우수한 표면 기능성으로 중금속과 흡착제의 표면 사이에 정전기적 상호작용에도 도움을 줘. 하지만 탄닌산의 단점이 하나 있어. 탄닌산은 높은 수분 용해성 때문에 단독적인 사용에는 한계가 있었던 거야. 그래서 박사님께서는 물에 잘 녹지 않는 성질을 지닌 펙틴을 탄닌과 결합시키기로 하셨어. 펙틴은 우수한 겔화 능력을 지녔고 탁월한 금속 흡착 능력이 있기 때문에 탄닌의 문제점을 해결해 줄 수 있었어.
근데 펙틴만으로는 낮은 기계적 강도의 겔이 형성돼서 강도를 높여줄 젤라틴을 소량 첨가해 겔을 만드셨다고 해. 근데 그렇게 만들어지는 복합체의 형성 원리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복합체의 형성은 펙틴에 존재하는 카복실기, 탄닌에 존재하는 페놀기, 젤라틴에 존재하는 펩타이드 결합을 통해 형성돼. 먼저 펙틴의 카복실기와 탄닌의 페놀기가 공유 결합을 해서 탄닌 펙틴 복합체가 형성돼. 그 다음 젤라틴의 펩타이드 결합으로 연결된 아미노산 사슬이 물 분자를 잡아당기고 그물망 구조를 형성해서 강도 높은 탄닌, 펙틴, 젤라틴 복합체가 되는 거야. 이 이론들을 바탕으로 박사님과 함께 실제 실험 영상을 확인해보자.
먼저 삼 그램의 펙틴과 삼 그램의 탄닌산, 구십사 밀리리터 증류수를 준비합니다. 그 뒤로 증류수를 비커에 먼저 옮깁니다. 다음으로 삼 그램의 탄닌산을 비커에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삼 그램의 펙틴도 넣어줍니다. 이때 혼합물을 이 분 동안 초음파 sonicator를 통해 초음파 처리하여 균일한 분산을 촉진시켰습니다. 그 뒤로 펙틴과 탄닌 그리고 증류수가 담긴 비커에 마그네틱 바를 넣고 자석 교반기에서 스물네 시간 사백 알피엠으로 교반시킵니다.
펙틴과 탄닌산의 결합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에프티아이알 측정을 통해 기존의 논문값과 비교를 해봤어. 그래프에서 볼 수 있듯이 펙틴과 탄닌 모두 유사 작용기를 가지고 있어 대부분의 피크가 겹치지만 하이라이트 처리된 상자 영역에서 펙틴과 탄닌산의 수소 결합으로 인한 복합체 형성으로 뚜렷한 변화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어. 실제로 박사님께서 측정한 에프티아이알 결과값과 비교해 보았을 때 논문값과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봐서 복합체가 형성되었음을 추정할 수 있었어. 샘을 통해 흡착제의 표면을 관찰한 결과 사전에 예측했던 대로 탄닌 펙틴 결합체와 젤라틴 결합으로 인해 생긴 그물망 구조를 관찰할 수 있었어. 이를 통해 우리가 만든 흡착제가 흡착제로서 역할을 하기에 충분하다 판단할 수 있었지.
그럼 중금속이 흡착됐는지는 어떻게 확인해?
그건 흡광도 분석을 통해 확인할 수 있어.
먼저 미리 만들어 놓은 황산구리 용액을 스포이드로 셀에 옮겨 담습니다. 이때 셀 겉면을 깨끗이 닦아줍니다. 깨끗이 닦아준 셀을 흡광도 기계에 넣어줍니다. 그 뒤로 흡광도 기계 설정을 칠백으로 맞추고 흡광도를 분석해줍니다.
흡광도 분석은 간단한 조작법으로 물질의 농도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고 낮은 농도의 물질도 미세하게 검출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박사님께서는 용액 농도에 따른 흡광도 값을 바탕으로 모르는 용액의 농도를 유추해 보셨어. 오른쪽에 나와 있는 표는 황산구리 수용액의 흡광도를 분석한 그래프야. 이걸 함수화해서 흡착제가 있는 황산구리 수용액의 농도를 파악했어. 구리 농도 함수를 바탕으로 펙틴, 탄닌, 펙틴 탄닌 복합체의 흡착 효율을 확인해봤어. 복합체가 탄닌, 펙틴 각각 따로 사용하는 것보다 효율이 좋다는 게 확실히 보이지? 하지만 탄닌의 경우 탄닌산의 특성인 높은 수분 용해성으로 용액의 색이 변해 정확한 농도값을 측정할 수 없었어. 이 결과로 수분 용해성이 높은 탄닌 자체만으로 흡착제 사용에 한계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지.
짜잔! 바로 이게 그 복합체야. 한번 만져볼래?
그래. 우와, 말랑말랑하다. 이 복합체를 통해 성수를 비롯한 아이들이 안전하게 수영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